임피향교에서 실시하고 있는 기로연에 참석을 했습니다. 그럼 이 기로연에 대해서 일요학교 교장이신 이덕인 선생님으로부터 설명이 계시겠습니다.
유래는 고려 말 때부터 이게 시작이 된 건데, 당시에는 그 70세 이상 그리고 그 벼슬을 정이품 이상 벼슬을 지금으로 얘기하면은 차관급 그 정도 돼야 이제 벼슬을 하고 낙향하신 분들을 일정한 날을 잡아서 이렇게 모셔다가 잔치를 했던 그런 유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선시대에 와서는 이게 이제 그 각 고향 향교를 중심으로 70세 이상 되시는 그 낙향하신 그런 그 어른들을 모셔다가 잔치를 한 그런 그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개식에 이어 국민의례, 문묘향배, 효양성 수여, 내빈소개, 전교 인사, 2부에는 기련 행사로 헌장례와 공연이 있겠습니다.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존경하는 어르신 여러분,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얼마나 힘드셨습니까? 코로나 백신 접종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어서 정부에서는 단계적인 방역으로 불편했던 규제를 점차 완화하는 대책을 시행한다고 합니다. 조금 더 방역과 개인위생에 적극 참여하여서 종전 일상으로 복귀하는 행복한 날을 기대합니다. 지금부터 임피향교가 주관하고 군산시가 후원하는 관내 어르신들을 모시고 향연을 베푸는 2021년 기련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어르신들께서는 이 고장에서 지역 발전을 위해 몸바쳐 오신 최고의 지역 원로님들로서 인의예지를 근본으로 삼아오셨고 또한 충절과 효 윤리가 바탕이 된 이 고장의 한 시대의 주인으로서 살아오셨습니다. 많은 업적을 남기신 어르신 여러분들께 다소나마 유래해드리는 자리로 만들어보고자 하는 의미에서 이 행사를 갖게 됩니다. 다음은 강석수 전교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오곡백과가 풍성하고 가을이 깊어가는 계절, 코로나19라는 엄중한 시기에 기리는 행사에 참석해 주신 내빈과 유림 여러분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임피향교는 지금부터 618년 전 1403년 축산리 교동문학에 처음 창건되었습니다. 그 후 1630년 서모리에, 1710년 현재 이 자리에 이건 중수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랜 세월 흐르는 동안 건물이 훼손되어 수차례 보수를 해왔습니다. 그러나 명륜당이 부식되고 석가래 등이 훼손되면서 위림들의 염려가 많았습니다. 이에 심각성을 깨달은 박경숙 전임 정교님께서 헌신적인 노력과 시당국의 협조로 금년 2월에 명륜당이 다시 해체 복원 중수하였습니다. 여기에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물질만능 사상이 팽배해가고 있는 오늘날 우리의 아름다운 전통문화인 경로효친 사상도 점점 사라져가고 있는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이에 본향교는 매년 가을에 관내 어르신들을 모시고 우리의 잊혀가는 전통문화를 보존하고 계승하기 위하여 조선시대부터 이어져 내려온 기려원 행사를 2000년 이후 매년 개최하고 있습니다. 역병이 우리의 생활 전반을 어렵고 힘들게 하고 있지만 방역을 철저히 준수하면서 공연과 조촐한 다과와 도시락을 마련했습니다. 재미있게 공연을 관람해 주시고 즐거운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끝으로 기류연을 보내주신 군산시장님, 나날 조합이사장님, 행사를 준비해 주신 향교 임원 여러분, 그리고 청년 유도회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아무쪼록 어르신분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장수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김영일 시 부의장님의 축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풍요가 가득하고 아름다운 가을날 우리 임피향교 기로연 행사를 갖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하고 축하드립니다. 우리 어르신 여러분 행복하신가요? 예, 오늘 또 이렇게 행사를 준비해 주셔서 참 노고가 많으신 우리 강석수 우리 전교님 위시해서 여러 우리 관계자 여러분들께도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예, 이 기로연 형세는 상당히 이렇게 혼탁하고 어려운 이 시대에 큰 의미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지역의 어르신들을 깍듯이 우리 지역민들이 모시고 또 이렇게 개인주의 사상이 만무한 이때에 또 우리 지역의 우리 주민들과 젊은이들이 어르신들을 효로 이렇게 모신다는 이 자체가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쪼록 이렇게 아름다운 전통을 잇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우리 정규님을 위시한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항상 이 아름다운 전통이 쭉 이어질 수 있도록 더더욱 노력해 주시면 고맙겠다 생각하시고요. 오늘만큼은 뭐 한가위라고 하죠. 가을에 이렇게 풍요롭고 아름다운 이 가을 우리 어르신들이 마음껏 행복하게 즐거운 시간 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좋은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어르신들의 건강과 우리 전통을 위하여! 위하여!
뭐 이렇게 크게 했죠?
1, 2, 3, 4, 막 이거 찍지도 안 찍죠. 안 찍고 있었잖아. 여기가 숫자 나오잖아. 여지껏 헛거렸어. 그 동영상 100% 찍어야 돼. 아랑 보고단의 인탄항아 연주 듣고 계십니다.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 우리 사랑에 울려 퍼지는 백보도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오늘도 그 사랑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우리 사랑아 갈매기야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다오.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 세상에 울려 퍼지는 피아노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그 사랑 보는 가에 그님을 기다린다.